<laughs> 이게 대체 뭐야 이게. <laughs> 브레이브 헬리오스, 킹 발키리, 그리고 로드 스프리건의 제너레이트 조합. 이 조합은 궁금하다는 분이 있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자, 그럼 예정대로 로드 스프리건의 제네레이트를 조합해서 사용할 거고요. 어, 빅뱅 제네시스도 같이 요청을 하셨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<laughs> 빅뱅 로드로 성능을 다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로드로 좋으면 쓸만한 거고, 로드로도 안 좋으면 정말 쓸데가 없는 거. 그리고 몇몇 분이 간혹 궁금해 하셨는데 우회전인 브레이브링과 좌회전인 킹링을 뒤집어서 쓰면은 브레이브링은 좌회전 링으로, 킹링은 뒤집으면 우회전 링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. 원래 해서는 안 되는 부품 결합 방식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어쩔진 모르겠어요. 하다가 부서질 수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링이 진짜 부서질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웬만하면 따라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궁금한 분이 있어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. 브레이브 링을 뒤집어서 헬리오스 칩과 결합을 했고요. 아, 결국 좌회전이지? 내가 왜 우회전 샤시를 끼고 있어? <laughs> 어우, 락, 락 잠기는 게, 어우, 억지로 밀어 넣는 부품이라 그런지 너무, 어우, 이건 버스트는 절대 안 되겠는데 부품이 버틸까 모르겠네요. <laughs> 러버가 <laughs> 이렇게 뒤집어져서 레이어 상단부로 돌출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이번엔 킹 링을 뒤집어서 발키리와 결합을 할 거예요. 아, 정말 없어 보인다. <laughs> 어, 이거 샤시가 이거 어, 결합이 <laughs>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. 샤시가 다 안 들어가. 어떡하지? 어, 러버 날 때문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, 어, 들어가긴 들어갈라나, 드라이버가? 와, 이거 <laughs> 야, 이거 부러지겠다 진짜. 아. <laughs> 오, 엄청 안 잠기네. 오, 됐다 됐다 됐다. <laughs> 뭔가 방어계 카운터형 베이 같은 구조네요. <laughs> 러버날이 포인트가 조금씩 이제 튀어나와서 카운터를 날릴 수 있는 조합이지 않을까? 로드 스프리건과 제너레이트 조합의 무브먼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드라이버 성능은 어디 안 가니까. 음... 이렇게만 보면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은가 보이는데, 과연 저 두 변정베이들과 했을 때는 어떨지. 일단 킹 발키리부터 가보겠습니다. 솔직히 성능이 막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아요. <laughs> 제네레이트 스태미너가 생각보다 별론데? <laughs> 다음은 브레이브 헬리오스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잉, <laughs> 그냥 카운터로 당해버리네. <laughs> 허, 안돼. <laughs> 외곽에서 힘을 다 뺀다. <laughs> 안돼. 아, 좀 닿기라도 하지. 스태미너로 처참하게 패배. 그렇다면 이 변종 둘로 한번 붙어볼게요. 이상하다. 에볼루션 대시가 스태미너가 왜 이렇게 오래가지?
바로 이어서 로드를 쏴볼게요. 킹발키리 나쁘지가 않은데? 생각보다 좋네? 자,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좀 이색 배틀을 해봤는데 뭐 재밌는 실험이었던 것 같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